오, 냄새가?
그냥 선글라스.
오, 이거 괜찮은데?
쌤 왜 안 팔아요?
오늘 약간 이제 이대로 바캉스로. 괜찮네. 그리고 이 집 선글라스 잘하네.
한 바퀴 돌아? 어, 혜인 여기.
아, 아, 나 여기였는데?
아, 혜인 여기였는데? 모르겠다. 오.
어떻게 다 괜찮은데?
응. 어, 좋아.
우와, 그러면 오케이. 이건 뭐야? 아, 이게 프레임인가?
됐어?
오케이, 고. 좋아. 오, 풀 이쁘다.
귀여워.
잘 골랐네.
괜찮다. 한 번에 나와. 이 주가 가는 거야, 그런 거야. 그게 이제 조금씩 기침할 때랑 엄청 힘들, 뭐 엄청 엄청 아픈 거야.
여기 가운데 여기가 여기가.
응, 응, 가 부러지기가 쉽지 않은데 어떻게 여기가 부러져.
오.
처음 봤어, 나. 아,
음, 맛있네. 음. 진짜 같아. 원래 유명한가?
학교에서 도시락을 많이 시키거든.
음, 이제 내가 별로 안 좋아하는 것만 남았다. 약간 이 그 쫀득쫀득한 거가 뭔가 뭔가 좋아.
가지도 맛있, 맛있지?
응? 음. 더울 뿐. 아, 나를 향한 마음인가 이거?
네.
<laughs> 그래서 나는 이 가방을 쓸 때는 이것만 갖고 와. 왜냐면 안 들어가거든, 지갑이. 이 가방 이쁘더라.
귀엽다.
어. 그러네. 여기 분명히 겨울에 봤을 때 여기 하였거든.
그렇습니다. 아메리카노 두 잔.
아, 절반만. 너무 달 수도 있으니까. 자릴 때 다 느낌이 온다고. 아, 이거 약간 그 딱 감이 온다. 십 분? 약간 어때요? 맛있어요?
혜인 입에서 짜다고 얘기했으면 좋겠다.
맛있긴 하네. 근데
<laughs> 결정체가 아주 커.
아, 이게 맞지. 그게 그런 게 아니라 당연히 잘했는데? 그리고 솔직히 그게 웃긴 것도 좋으니까 우, 웃긴 거지. <laughs> 그래서 웃음이 나올라 한 거였는데 뭐 아무튼.
아, 주의. 뭐야. 골프 우산 왜 있냐?
근데 이거 진짜 귀엽다, 수박. 그래서 한 집을 차 뒤차, 뒷좌석 다 채우고. 어, 오늘은 저 지금 이제 일하고 왔고 전주에서 페스티벌 해가지고 거기 갈 거예요. 지금 네 시거든요. 지금 이제 가면 딱 맞을 것 같아서 얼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잘 찍었던데?
도망쳐 여기서 더 미쳐버리기 전에 답이 없어 여기선 이미 늦어버리기 전에 oh, 난 눈 감아야 해. Just tryna run away, tryna run away.
이미 난 더러워져 버렸겠지만 이미 늦어버린 것 같아. Oh, 난 눈 감아야 해. Just try not run away, try not run away. 긴 하루를 보내고 집에 들어가는 길에 네 생각이 문득 나더라. 나랑 너희 집 앞으로 잠깐 나올래? 가볍게 겉옷 하나 걸치고서 나오면 돼. 너무 멀리 가진 않을게. 그치만 네 손을 꼭 잡을래. 너와 나의 걸음이 향해 가는 그곳이 어디일지 모르겠지만 혼자였던 밤하늘 너와 함께 걸으면 그거면 돼.
나에겐 너무나 잘해주는 천사 같은 여자인걸요. 지금 그쪽 대체 뭐라 말하는 거죠? 내 여자에 대해 안 좋은 점을 말하고 있어요. 맘에 안 들어요. 그녀가 어떤 사람인지 잘 알지도 못하면서.
그렇게 얘기하는 거 아니지 않나. 그냥 그녀가 좋아요. 그러니 신경 좀 꺼줘요. 우리 사이에서 제발 좀 꺼져요. 나에게 너무나 잘해주는 천사 같은 그렇게 얘기하는 거 아니지 않나. 그녀가 좋아요. 그러니 신경 좀 꺼줘요. 우리 사이에 제발 좀 꺼져요. 나에게 너무나 잘해주는 천사 같은 동민이의 솔로 타임. 지금 이 순간에 좋아 좋아. 그녀가 좋아. 우리 사이에 제발 좀 꺼져요. 그쪽 신경 쓰는 게 나인데 그녀가 좋아요. 그런 신경 좀 꺼줘요. 우리 사이에 제발 좀 꺼져요. 나에게 너무나 잘해주는 천사 같은 와 여자인걸요.
더 이 무대가 그리웠었는데 그 또 오랜만에 민석이 보고 여러분들 앞에 서니까 너무 더 즐겁고 재밌네요.
음. 되게 울컥하시는 줄 알았어요. 네, 오늘 하루 너무 좋았고요.
정말
정원 씨도 보니까 너무 좋아 보이네요. 남은 시간도 좋으시길 바라고 남은 여생도 좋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센티멘탈 감성 이인조 듀오 멜로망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못 찍을 것 같아. 너무 찍은 게 없, 너무 찍은 게 없어가지고 못 먹을 것 같아.
예? 아, 오케이, 오케이.
하루 온종일 너와 보낸 하루에 머물러 있어.